안녕하세요, 아귀입니다. 자, 오늘 2024년 10월 21일 비트코인 시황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뭐 말씀드리자면 제 관점에는 변화가 없습니다. 뭐 말씀드렸던 내용대로 대응하고 있고요. 그리고 아침에 올라왔을 때 손익비 좋아서 또 숏 쳤습니다. 또 숏 치고 한 700 아까 50대인가 780대인가 갔을 때 반익한 상태고요. 현재에도 뭐 관점의 변화는 없다. 그래서 오늘도 한번 세세한 부분들 좀 체크해보고 변수 있을 부분도 체크해볼 건데, 일단은 순서는 지난 관점, 매매 대응, 추후 관점의 순서로 말씀드릴 거고요. 오늘 조금 관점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한 가지 조금 짚고 넘어가려고 하는 내용이 있는데요. 뭐냐면 제 댓글 중에 이런 댓글들이 있더라고요. 자, 분명히 미리 말씀드리는데 이분한테 악플을 다시거나 공격을 하시는 분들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충분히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자, 오늘은 그냥 좀 건전한 토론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고 이런 생각을 갖고 계신 분들이 좀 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조금 뭐랄까요, 항변? <laughs> 항변이라기도 좀 뭐하고 좀 설명드리고 싶어서, 제 의도와 제가 왜 그렇게 하는지에 대해 설명드리고 싶어서 한번 요 영상 초반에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자, 일단 내용을 읽어보면, 오랫동안 수렴과 하방에 꽂혀서 끼워 맞춘다는 생각이 든다. 영상을 보고 매매하는 초보자들은 손해가 커지고 있을 것 같다. 추세도 못하고 계속 반대 매매만 하고 있을 초보들을 생각해서라도 확증 편향에 조심해야 할 듯 합니다. 그리고 뭐 59K에서 지금까지 거의 만불이 상승하는 동안 같은 관점을 고집하는 건 아니냐. 지금 여기서가 아니고 진작에 틀린 거라고 인정하고 다른 관점을 내놓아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든다. 너는 반입반본 하면서 대응 잘해서 손해가 없다고 하겠지만 초보들은 많이 힘들 거다라는 내용이에요. 자, 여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제가 밑에 댓글도 달아드렸는데 드리고 싶은 얘기는 좀 있기는 해요. 그게 뭐냐면, 일단 첫 번째로는 영상을 보고 매매하시는 분들은 하단에 보시면 개인적인 관점이니까 따라하지 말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제 관점을 보시고 제 관점을 근거로 매매하시는 거는 굉장히 일단 위험하다고 항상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제 관점만을 참고하여 매매하신다면 당연히 지금은 손해일 겁니다. 근데 문제는 그 차이가 있어요. 제 관점에는 대응이 일부만 들어가 있고 차트는 사실 시시각각 바뀌잖아요. 그런 상태에서 제 관점만으로 매매하는 데는 너무 위험한 도박이에요.
저는 차트 보면서 대응하거든요. 근데 제가 영상을 올리지 못하는, 제가 하루에 한 번씩 올린다 그래도 최소한 12시간에서 24시간 텀이 납니다. 그죠? 그럼 이 12시간에서 24시간 텀이 나는 동안의 관점 변화는 본인들이 따라오기 어렵잖아요. 실시간으로 대응하시기 어렵고, 당연히 그러니까 위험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지금 손해를 보는 건 본인의 선택인데 그들을 위해서 바꿔야 되냐라고 하냐라고 하면, 저는 제 관점은 제 매매를 위한 관점이기 때문에 제 매매에 있어서 틀리지 않았다고 생각해서 아직은 매매를 그들을 위해서 제 관점을 참고해서 매매해서 손실 나신 분들, 제 관점만을 참고해서 매매하신 분들이 손실 나기 때문에 제 관점을 바꿀 생각은 절대 없습니다. 그리고 말씀 주셨던 게, 오늘 말씀드릴 또 두 번째는, 만불이 가는데 만불 동안 그러니까 만불 동안 너는 숏을 봤는데 만불 동안 올라왔는데 네 관점이 틀린 게 아니냐. 그러면 다 맞는 거 아니냐. 만 K를 가도 10만 K를 가도 다 맞는 게 아니냐라는 내용인 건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틀림을 인정하는 구간이 오지 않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거를 한번 오늘 차트 보면서 말씀드리고 요 내용들에 대해서 한번 짚어보고 설명드리려고 해요. 이분께 화를 내거나 하는 게 아니고 이분과 싸우자고 하는 얘기도 당연히 아닙니다. 이걸 꼭 설명드려야 할 것 같아서 잘못 생각하고 계신 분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들을 좀 바로잡아 드리려고 합니다. 자, 무슨 얘기냐? 자, 이제 얘기를 해볼게요. 제가 영상에 한 네다섯 개 영상에도 연속적으로 말씀드렸고, 그리고 수렴이라고, 작은 수렴이라고 봤던 기준에서부터 말씀드렸으니까 저 뭐 한 요 정도 구간에서부터 말씀드렸죠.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결국은 이 X파 고점, 제 기준으로 봤을 때 이 X파의 고점을 넘기지 않는 선에선 삼각수렴이 유효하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최초에 작은 수렴의 얘기를 할 때 큰 수렴 얘기도 말씀을 드리면서 두 가지 시나리오가 있습니다. 근데 작은 수렴이 우선적으로 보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렸고, 작은 수렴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때쯤 그때 말씀드렸던 1번과 2번 큰 시나리오 중에 큰 수렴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대로 매매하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말인 즉 거의 9월부터 제 기준으로 틀어지는 라인은 이미 70K라고 잡혀 있었다라는 뜻이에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을까요? 그래서 일단 그 과정 내에서 첫 번째 말씀드렸던 그렇게 매매하면 안 돼요. 제 관점만을 가지고 매매하시면 안 됩니다라고 말씀드렸던 이유는 시시각각 바뀌는 관점 내에서 대응을 본인의 관점이 아니기 때문에 대응을 하기 어려워서 그렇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의 관점에다가 제 관점에서 차용할 것들을 차용해서 보시는 거지 제 관점만을 가지고 매매하시면 어렵다라는 내용인 거고요. 두 번째로는 만불이 틀렸는데도 틀린 게 아니냐, 틀리다고 인정을 왜 안 하냐라는 부분인데요. 이 부분은 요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제 관점이 틀린 기준은 70K입니다. 이 70K X파 고점이 깨지는 순간 제 관점은 틀린 겁니다. 이 부분이 말씀 주셨던 것처럼, 아니 그러면 쭉 끝까지 올라가도 이게 10만 K가 1K가 만 K가 틀렸든 10만 K가 틀렸든 그럼 다 맞는 거 아니냐라고 말씀 주실 수 있는 부분에서 조금 명확한 차이가 하나 있어요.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자, 첫 번째, 제가 요 큰 수렴으로 수정하고 난 뒤 무슨 말씀을 드렸냐면, 저는 이 큰 수렴으로 우선은 보고 있습니다. 큰 수렴으로 보고 있는데 아마 그 글 찾아보시면은 댓글도 있을 거예요. 큰 수렴을 보고 있을 때 제가 한 65K 정도에서 여기에서 계속 말씀드렸어요. 한 요쯤이었나 보다. 요쯤 부근에서 여기서부터 또 그때도 말씀드렸죠. 70K 여기 넘지 않으면 저는 오름숏 칠 겁니다 라고 말씀드리니까, 야, 5K 구간인데 이거 다 열고 친다고? 여기서부터 숏 모은다고? 라고 말씀 주신 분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하면서 방송에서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저는 여기 올라오면 걸릴 만한 자리들에서 짧게 짧게 숏을 칠 겁니다 라고 1번 말씀드렸고요. 첫 번째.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제가 요렇게 그어놨다가 뭐 요렇게 그었다가 요렇게 그었다가 각도를 계속 바꾸는 모습을 보여드렸죠. 그리고 나서 이렇게 내가 변경이 될 때마다 내 관점이 맞았을 확률은 낮아지고 내 관점이 틀렸을 확률은 높아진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아마 이것도 영상에 남아있으니까 다 찾아보시면 나옵니다. 자, 그랬을 경우 저는 비중 조절을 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무슨 말이냐면, 제가 여기에서 쇼 칠 때와 여기에서 쇼 칠 때와 여기에서 쇼 칠 때와 이 비중이 같느냐, 여기에서 1이면 여기서 1이고 여기서 또 1이냐, 이건 아니다. 저는 배율이든 비율이든 조정합니다 라고 말씀드렸죠. 그 말은 여기에서 1이었으면 여기에서는 0.5가 될 수도 있고 여기에서는 0.2가 될 수도 있다라는 소리예요. 그 말은 제가 이렇게 옮길 때마다, 초보들은 옮길 때 아무 생각 없이 옮기는데 이 옮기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다. 옮길 때마다 내 관점이 틀렸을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여기에서 내가 옮길 때마다 그걸 인지하고 배율 조정이든 비율 조정이든 해야 한다. 내가 맞았을 가능성이 점점 떨어지기 때문에 라고도 말씀드렸습니다.
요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아마 영상 찾아보시면 다 있습니다. 전 지우거나 하지 않으니까요. 다 남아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짚어볼게요. 자, 저는 애초에 여기가 라인이라고, 제 관점이 틀리는 라인이라고 여기서부터도 생각했었고 여기서부터도 생각했습니다. 그죠? 진작부터 생각을 하고 있었고, 그러면 제가 여기에서부터 쇼 칠 때 무슨 생각을 했느냐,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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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제가 변경을 할 때 비중 조절을 해야 한다고도 말씀드렸습니다. 그쵸? 다 말씀드렸던 부분이에요. 자, 그러면 그 댓글에 말씀 주셨던 것처럼 야, 만케이가 틀려도 그럼 그렇게 하면 다 맞출 수 있지 않냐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자, 제가 여기에서 미리 그런 계획이 있느냐 없느냐로 많이 달라질 것 같아요. 저는 애초에 여기서부터 쇼 칠 때 여기까지 70K까지 짧게 짧게 숏을 칠 거라는 계획을 갖고 치는 거랑, 그런 계획이 없이 어어 하면서 올라올 때마다 그냥 숏을 쳤다가 로스 나가고 숏을 쳤다가 로스 나가고 숏 쳤다가 로스 나가고 하느냐는 정말 많이 다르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그런 걸 미리 언지드리지 않고 여기까지 올 때까지 이렇게 숏을 쳤다면 당연히 말씀 주신 것처럼 똑같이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할 것 같아요. 아니, 미리 언지를 해주고, 음? 요 구간은 좀 위험할 수 있으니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갑자기 딸꾹질이 나와가지고. 있으니 여기에서 대응하시면서 비중 줄여가시면서 치세요 라고 말씀드리고 컨펌 라인까지 말씀드리지 않았다면 저는 그 말씀이 충분히 100% 이해가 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애초 영상부터 그렇게 말씀드렸기 때문에 조금 오해가 있지 않느냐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관점의 가능성이 이렇게 진행될 때마다 점점 낮아지는 건 확실히 낮아지는, 그러니까 확실히 맞습니다. 그래서 제 관점의 확률은 낮아지는 게 맞는데, 그렇다고 해서 이 상황에서 내 관점이 틀리는 것 같은데, 틀려가는 것 같은데, 내 관점 확률이 적어지는 것 같은데를 생각해서 뭔가 다른 어떤 근거를 갖지 않고 제가 여기서 롱 스위칭을 한다면, 그들을 위해서 롱 스위칭을 한다면, 혹은 제가 그냥 근거, 그러니까 제 기준에서 명확한 기준을 훼손하지 않았는데 그냥 여기서 별 생각 없이 롱 스위칭을 한다면 그거는 제 기준에서는 뇌동이에요. 제 기준에서는 뇌동매매이기 때문에 제 기준에서는 롱을 친다면, 찐반의 롱을 생각한다면 제 기준에서는 여기 건드리고 나서 이렇게 깨지면 그때에는 찐반을 생각하고 롱을 칠 거고요. 제가 만약에 뭐 예를 들어서 요런 횡보를 해서 올라간다면 요 근거, 아, 힘 모으고 있고 눌릴 자리에서 눌리지 않았기 때문에 롱 들어갑니다 라는 근거를 가지고 롱을 친다면 모를까. 그 말씀 주셨던 어떤 네 관점을 참고하고 매매를 하는 사람들이 틀리고 있는데 너 이래도 롱 안 칠 거야 라고 말씀하신다면 네, 안 칠 겁니다. 저는 제 기준에서 그렇게 하는 게 제 관점을 보시는 분들한테도 도움이 되지 않고 공부하시는 분들에도 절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냥 아, 이거 내가 틀린 것 같으니까 롱 칠게는 뇌동이라고 저는 다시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자, 일단 그래서 오늘 영상의 초반에 그 댓글에 대한 답변과 매매를 할 때 어떤 기준으로 매매를 해야 하고 틀린 매매와 그래도 계획을 가지고, 그러니까 틀린 매매? 틀린 매매라기보다는 잘못된 매매와 관점이 틀렸을 때에 대한 차이가 어떻게 있는지 한번 말씀드려봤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1단계 진한 관점은 여전히 제 기준에서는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70K를 깨지지 않는 상태에서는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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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올 때마다 숏각을 보겠다. 왜 이렇게 큰 삼각 수렴의 형태로 보고 이 가능성이 아직은 완전히 없어지지 않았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그리고 나서 만약에 여기에서 크게 꺾여 내려온다면 큰 삼각 수렴을 유지하고 있다가 찐반일 때 롱을 타겠다. 입학 카운팅을 해서 롱을 타겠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만약에 70K 제 삼각 수렴의 관점이 잘못되었다고 컨펌이 나는 이 70K X파 고점이 깨진다면, 그러면 이후에 여기에서 나오는 뭐 횡보를 하든 retest를 하든 아니면 여기에서 깼다가 이렇게 내려와 가지고 조정을 받든 저는 롱 관점을 위주로 볼 거다. 여기에서 만약에 숏을 친다면 여기에서는 이 상승에 대한 조정에 대한 숏을 치는 거지 찐 하락을 보고 숏을 치는 건 아니다. 그리고 나서 저는 어떻게든 롱각을 보겠다라고 지난 관점에서 말씀드렸던 것 현재도 유효하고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매매 대응 어떻게 했냐고 하면 제가 여기 터지고, 잠시만요. 여기서 숏 잡았다가 주말에 터졌다 그랬잖아요. 그러고 나서는 뭐 크게 뭐 매매는 안 했습니다. 안 했고 아침에 주봉갱신 나면서 윗꼬리 딱 치길래 전 여기에서 숏은 들어갔고, 숏 들어간 다음에 현재는 아까 영상 찍기 전에 한 790, 한 요 정도에서 반익했다고 텔레그램에 또 남겨놨습니다. 이렇게 지금 진행되고 있고요. 매매 대응은 그렇게 했고, 말씀드렸던 대로 올라오면 올라올수록 비중은 낮게 하지만 여전히 저 70K를 건들지 않는 상황에서는 숏 칠 겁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뭐 롱 치신 분들 같은 경우에 지금 롱 치기 애매하시면 짧게 짧게 alt long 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횡보하고 상승하고 횡보하고 상승하고 하면 비트 이렇게 각 잡을 때 alt 잘 가거든요. 저는 alt 매매를 많이 안 하기 때문에 제가 alt 매매를 안 하지만 뭐 그렇게 alt 매매 하실 분들은 하셔도 좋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고요. 일단 추후 관점에 대해서 일단 빠르게 정리를 해볼게요. 오늘 영상이 앞에서 좀 얘기가 길어져서 빠르게 좀 넘어가 보면, 자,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제가 오늘 아침에 저희 텔레방에서 토론을 하다가 각자의 관점에 대한 토론을 하다가 나온 관점인데 작은 수렴이 지금 맞지 않냐라는 얘기가 나왔어요. 그렇게 보면 앞에 WX 파동은 같고요. 여기에서 작은 수렴, 너가 폐기했던 작은 수렴이 맞지 않냐라고 말씀을 주신, 아니 뭐 틀렸다고 말씀 주신 거 아니에요. 이거 그냥 본인은 이렇게 관점을 가지고 여기에서부터 1파, 2파, 3파의 시작이라고 본다. 3파의 시작이라고 보고, 그 다음에 여기에 이렇게 리딩으로 1파가 시작된 게 아닌가, 뭐 이런 관점이 있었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파악을 하다 보니까 저는 처음에 이거 1, 2, 3, 4, 5 색인가? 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제가 이럴 수도 있겠는데요 라고 말씀드렸더니 0, 0, 4, 2, 4 추세선 다 깨졌는데요 라고 말씀 주셔가지고 그러네요. 제가 깜빡하고 못 본 게 있었습니다 라고 확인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거기에서 갑자기 힌트를 얻었어요. 자, 볼게요. 자, 만약에 이게 제가 작은 수렴 관점으로 틀렸다고 하는 시나리오에 대해서 한번 체크해 보려고 해요. 어차피 저야 뭐 여기 안 깨면 쇼 칠 거니까요. 오늘 추후 관점에서 말씀드릴 거는 제가 틀렸을 경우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 그렇다고 하면 지금 상황에서 지금 impulse 기준으로 볼 때 보면 지금 여기 0, 2 추세선 깨지는 순간 이것도 impulse가 아니죠. 그 다음에 여기도 0, 2 추세선 깨지고 돌파가 났으니까 impulse라고 하면 아마 요쯤이 impulse일 겁니다. 그죠? 그러면 사실 제 기준으로 봤을 때 이게 4시간 봉이니까 작은 봉도 아닌데 이것도 impulse가 아니고, 만약에 그래요. 만약에 여기까지가 A, B, C, D 2파라면 여기가 impulse. 그래, 1파 뭉개질 수 있지. 2파 내려왔고 2파는 명확하게 A, B, C로 좀 짧게 C failure라고 하나요? 짧게 나온 ABC 형태로 떨어졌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그러면 3-1 이어야 되겠죠. 그죠? 근데 여기에서 1, 2, 3, 4, 5 여기까지가 impulse인 가능성 제외하고는 여기서부터는 이미 이탈이 난 상황이에요. 자, 그러면 지금 예상해 볼 수 있는 건, 자, 1파 뭉개졌다 치고 2파 이렇게 나왔다 치고 이게 만약에 3-1파면 3-1이 아까 말씀드렸던 여기까지죠. 2, 4 추세선, 그 다음에 0, 2 추세선을 깨지 않은 라인, 여기까지가 한 파동인 거죠. 그죠? 여기까지는 아마 이견이 없으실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지금 ABC 형태로 나와야 되는 ABC 형태로 조정이 나오고, 그러면 이게 3-2파가 되겠죠. 그 다음에 3-3이 쏘면서 3-45까지 나오고 나면 2, 3파의 완성. 즉 그렇게 된다고 하면 그렇게 된다고 하면 1, 2, 3, 1, 2, 3, 4, 5 내려오고 5파 이렇게 하고 종결이거든요. 이해되셨죠? 그죠? 자, 그럼 이 상태로 보자고 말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제가 틀렸을 경우에 어떻게 대응하겠느냐라고 고민을 하다 보니까 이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추후에 그러면 내가 만약에 틀렸을 때 나는 그럼 롱을 언제 탈 거냐를 고민하다가 그걸 한번 알아보려고 했던 거고, 자, 1, 2, 3, 4, 5가 되겠죠? 아니다. 여기서 4, 5가 더 나와야 되네. 자, 보시죠. 그러면 이렇게 나오겠네요. 여기서부터 1파니까 1, 2, 3, 4, 아이고, 뭐야, 이렇게 됐어. 아, 여기가 두 번 찍혔구나. 자, 1, 2, 3, 4, 5 요렇게, 그죠? 요렇게 가는 관점이 되겠죠. 그러면 자, 여기서 봅시다. 여기까지. 그러면 3파 세부를 볼 때 아까 말씀드렸던 이유들 때문에 1파가 여기까지예요. 그러면 아, 아니다. 1파가 여기까지예요. 그죠? 그러면 여기에서 2파가 어딘가까지 눌릴 거란 말이죠. 2파 조정은 지금 진행되고 있다고 봐야 되는 거예요. 만약에 이 관점이 맞으면. 그죠? 근데 지금 한 번 더 올려쳐서 고점 갱신을 했습니다. 그러면 두 가지가 저는 있을 것 같아요. 3, 4, 5 이런 식으로 간다고 봤을 때, 그죠? 자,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간다고 봤을 때 여기가 지금 2파 조정 구간인 거죠. 그죠? 여기가 지금 1파가 여기서 종결, 3의 1파가 종결됐고, 그럼 여기가 진행 중인 건데, 자, 그럼 여기에서 고점이 갱신이 났으니까 여기서도 복합 조정이 나올 거냐, 아니면 이 정도의 그냥 플랫 조정만 나오고 죽을 거냐, 혹은 그게 아니라면 여기에서 강세 조정을 주고 갈 거냐, 요걸 봐야겠죠. 그죠? 여기서 눌릴 자리에서 눌리지 않고 안 낮추면서 이러다가 이제 쏘면은 3의 3파 가는 거고. 그러면 우리가 볼 수 있는 건 첫 번째, 만약에 여기에서 이대로 만약에 내가 롱 관점 내가 만약에 틀렸다면 여기에서 어떠한 조정, 이 조정이든 이 조정이든 여기에서 뭐 깼지만 여기에서 이런 조정이 나오든 뭐 복합 조정으로 나와가지고 예를 들어서 여기서 플랫 나오고 여기에서 올라가고 X파 나온 다음에 여기에서 뭐 ABC 직책으로 빠져가지고 종료가 되든 아니면 복합 조정을 여기서 삼수가 또 나오든, 그래서 시간이 일단 끌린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그럴 수밖에는 없죠. 사실 보면 만약에 여기에서 그냥 짧게 짧게 이렇게 조정 준다, 여기에서 이만큼 한 파동의 조정이 요만큼밖에 안 된다는 건 좀 보기 어렵기 때문에 현재 지금 고점을 갱신했기 때문에 그런 가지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제 기준에서 결국은 크게 떨구지 않는 조정인 거잖아요. 그러면 필연적으로 시간이 필요합니다. 가격적 조정을 주지 않는다면 이 각도든 이 각도든 혹은 뭐 이 각도든 강한 각도든 어떤 각도로든 간에 시간이 끌려줘야 돼요. 그러면 제 입장에서 아, 여기서 시간이 끌려요. 그러면 코앞인 70K 당연히 깨진다고 봐야겠죠. 그렇게 하면 롱을 한번 생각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사실 그것도 뇌동입니다. 그죠? 제 컨펌 기준 여기를 안 깨면 뇌동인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어떻게 생각을 하냐라고 하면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자리를 뭐 어떤 각도로든 깔았잖아요. 채널이 이렇게 뭐 예를 들어서 강세 조정이 이렇게 나왔다. 아니, 그러니까 뭐 기관 행보를 이렇게 갖고 갔다. 그렇게 하면 저는 이 다음 파가 뭐예요? 여기 1파, 2파인 거잖아요. 그러면 2파에 3파를 쏠 거란 말이죠. 3파를 쏠 거기 때문에 힘 모아서 이게 3파가 맞다면 여기 돌파 나고도 한참 갈 거예요. 아주 강력하게. 그러면 제가 이 70K 넘었을 때 추격롱 타도 되는 거잖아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그게 아니다. 그러면 만약에 이게 내려오는 걸 봤을 때 더디게 내려와요. 그러면 여기에서부터 1파, 뭐 플랫 조정 카운팅을 하든 뭐 어떤 카운팅을 해서 ABC로 내려오는 걸 보고 주요 자리에서 또 롱 받으면 3-3 갈 거 아니에요. 전 받진 않겠지만. 그러고 났을 때도 또 똑같이 여기 돌파 나면 추격 타면 돼요. 타면 여기에서도 이게 1파고 2파고 3파 갈 때 3파 확장이면 3에 1, 2, 3, 4 나올 거니까 여기서 또 retest나 이런 거 줬을 때 또 롱 받으면 됩니다. 추격 탔을 때는 빠르게 익절 날리면서 따라가야 되고, 그 다음 조정 나오면 거기에서 횡보를 깔든 또 이런 식으로 불장특 알려드렸죠. 불장특 쏘고 횡보, 쏘고 횡보, 쏘고 횡보. 그거 나오면 그냥 따라 타서 여기서 제가 롱 추격 타고 추격 탄 데에서 익절 날리면서 따라갔다가 비중 적으니까 자리 까는 거 보고 롱 들어가서 또 먹고 또 익절 날리고 여기 자리 깔 때 롱 보고 이렇게 치면 돼요. FOMO를 많이 느끼실 것 같은데 저는 그래서 카운팅을 해봤을 때 제 관점에서 봤을 때는 아직 뭐 FOMO 안 느껴도 돼요. 아직 3-3이 출발 안 했잖아요. 가장 강력한 추세인 3-3 출발 안 했으니까. L파 기준에서 절대 법칙이 있죠. 3파가 제일 짧을 순 없다. 그러니까 아직 제일 큰 파동 아직 남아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너무 지금 많이 올랐다고 해서 10,000불 가까이 올랐는데 FOMO 느끼신다 하시는 분들 있을 텐데 조금 더 여유 있게 대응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추후 관점은 여전히 지금 여기 기준으로 하방 보고 있지만 만약에 어떤 형태로든 여기에서 조정하면서 이게 3에 1이고 2파 조정 나오고 상승하면 추격 타도 되고 그때 또 제가 말씀드릴 거니까요. 너무 FOMO 느끼시지 마시고 본인 매매 기준에서 내 관점은 롱이다 하시면 여기서 이제 보시고 본인 기준으로 롱 받으시면 되고, 저와 같이 숏 관점으로 갖고 가시는 분들은 짧게 숏, 짧게 숏, 짧게 숏 하다가 만약에 진짜 제 관점이 큰 수렴이 맞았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와장창 깨지면서 크게 빠질 거예요. 그러면 요 반등 주면 다시 이렇게 와장창 또 숏 받으면 되니까요. 너무 그럼 또 뭐 여러 사람들과 같이 좋은 구간에서 또 매집할 수 있겠죠. 불장 직전에. 뭐 그렇기 때문에 너무 어렵게 생각하시지 마시고요. 그리고 너무 포모 와서 뇌동하시지 마시고요. 본인 기준을 꼭 세우시고 본인 기준에 맞는 매매 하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영상 좀 많이 길었어요. 많이 길었는데 앞에 내용들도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고 뒤에 내용도 좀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한번 쭉 보시면서 뭐 공부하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뭐 제 말이 어떤 의미였는지 조금 제대로 전달이 됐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한 것도 설명은 항상 뭐 단톡방이나 이런 데 다 드리고 있으니까요. 설명 필요하신 분들 오셔서 같이 보시면 되고, 그리고 뭐 교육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같이 기준 잡는 법 이런 것들 공부할 때 도움이 될 거라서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월요일인데요. 주봉갱신 났으니까 변동성 유의하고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